안녕하세요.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아침을 열어주는 남자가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그동안 영상 백오십사 편을 제작하였습니다. 책을 좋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지만 구독자가 늘고 여러분의 댓글은 하늘을 나르는 기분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자전적 에세이를 내년 봄 출판을 목표로 쓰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글을 쓴다는 것이 매우 힘들고 고달프지만 즐거운 시간입니다. 고통이 즐거울 수 있는 일은 오로지 글쓰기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 아픔의 결과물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너무 아프니까요. 여러분, 앞으로 저는 더욱더 성장하는 아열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특집으로 퍼스널 브랜딩 레볼루션이라는 책을 추천 공유하며 아침을 열겠습니다. 깍두기가 되면 안 되는 이유. 페이스북이 이미지 쇄신을 시도하고 있다. 과거의 이름을 잊고 이제는 페이스북이 아닌 메타로 불러달란다. 시가총액 일조 달러 클럽의 멤버들 중 하나인 세계적인 기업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이미 각인된 페이스북이라는 브랜드를 과감히 버린 것으로 역사에 기록될 큰 사건이다. 그뿐만이 아니다. 얼마 전 마이크로소프트는 육백팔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십이조 원의 게임업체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한다고 발표했다. 온 세계가 술렁거린다. 시장이 출렁거린다. 사실 이 정도 차원의 상황은 변화라기보다는 혁명에 가깝다. 삼 차원 메타버스 시대의 초입에서 모두 관심사는 생존이다. 백 세 시대는 단순히 오래 살아서 기쁜 시대가 아니라 백 세까지 뭘 해서 먹고 살지를 모두가 걱정하는 시대가 아닐까 한다. 이제 좋은 대학을 나와 대기업에 취직하는 일이 더 이상 성공 스토리로 인정되지 않는다. 대기업, 조직, 기관이 우리 생존을 보장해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결국 우리를 책임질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밖에 없다. 이제 누구도 믿을 수 없다. 인간이 배신의 아이콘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예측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무색해질 만큼 변화가 너무 빠르기 때문이다. 이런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나라는 사람이 무기가 되는 것이다. 에이아이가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에이아이가 절대 대체하지 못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사람들이 나를 필요로 하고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어린 시절 놀이에는 깍두기가 있었다. 주로 몸이 약하거나 놀이 실력이 떨어지는 아이 또는 언니나 형을 따라 나온 어린 동생을 깍두기라는 이름으로 양쪽 편에서 모두 뛰게 해줬다. 한마디로 깍두기는 게임의 승패를 좌우하지 않는 존재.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존재였다. 이제 그런 시절은 갔다. 세상은 아이들의 놀이터가 아니다. 세상이라는 전쟁터에서 깍두기는 설 자리가 없으며 깍두기 같은 존재는 절대 환영받지 못하는 시대다. 어른들이 사는 세상은 지금 오징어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게임에서 지게 되면 과감히 처단될 판에 깍두기가 웬 말인가? 오로지 내 역량으로 살아가야 하는 시대다. 절대 깍두기가 되면 안 된다. 권력은 이동했고 이제 게임은 해볼만해졌다. 패가 별로면 애초에 포기하는 게 낫다. 질 게 뻔한 게임에 목숨을 거는 바보는 없다. 하지만 불리한 패를 가지고 있더라도 어떠한 게임판이냐에 따라 전략만 잘 짜면 승산이 있을 수도 있다. 게임의 판을 읽는 능력은 시대와 트렌드를 읽는 능력과 일맥상통한다. 요즘은 포커를 손에 쥐고 있어도 성공을 보장받지 못한다. 아직도 서울대, 연대, 고대를 나와서 대기업에 취직하는 것이 성공의 보증수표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아마 라떼는 말이야를 외치길 좋아하는 꼰대일 확률이 높다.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는 인플루언서들 중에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환경에서 자란 금수저들만 있지 않다는 것은 유튜브를 잠시만 접속해봐도 쉽게 알 수 있다. 몇십만, 몇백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사람들 중에는 뽀글 파마에 몸빼바지를 입은 시골 할머니도 있고 동네 백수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있다. 사실 그들이 대단한 콘텐츠를 내놓은 것은 아니지만 소소한 일상에서 그냥 지나칠 만한 것들의 의미를 담아 웃음과 공감의 포인트를 잘 살려내는 센스를 발휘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이처럼 공부 잘하는 모범생만, 돈 많은 재벌 이 세만이 잘 나가는 시대는 끝났다. 대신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 속에서 자신만의 색깔과 개성을 잘 살려내는 유연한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 먹히고 있다. 몸치에 박치라도 눈치만 있으면 생존할 확률이 매우 높은 시대가 왔다. 생존은 결국 파워게임이다. 힘 있는 자는 살아남고 힘없는 자는 죽을 수밖에 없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바로 그 힘이 누구의 손에 쥐어졌느냐는 것이다. 매우 다행스럽게도 권력은 이동했다. 디지털 혁명으로 말미암아 한 개인의 인플루언서가 대기업을 휘청거리게 할 수 있는 세상이 도래했다. 자, 이쯤에서 비즈니스 센스가 있는 사람이라면 옳거니 하며 무릎을 칠 것이다. 그렇다. 기회가 왔다. 거대 기업만이 살아남는 시대는 끝났다. 날렵하고 재치 있는 제리가 톰을 제대로 이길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다는 말이다. 그렇다면 해볼만 하지 않는가? 게임에서 이기려면 전략이 필요하다. 국민 룰만을 따라서는 승산이 없다. 중간 어디쯤 뒤처지지 않는 적당한 선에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의 목표는 평균이 아닌 승리다. 그러려면 전체 게임판을 읽을 줄 알아야 한다. 메타버스, 사물인터넷, 브이알, 에이알, 블록체인, 인공지능 등 요즘 화두가 되는 키워드를 보면 나라는 존재가 과연 이 게임의 판에 명함이라도 내밀 수 있을지 의문스럽다. 그러나 그것은 게임의 판을 한 방향에서만 바라봤기 때문에 생긴 오류다. 인간을 대체하는 에이아이가 대두될수록 점점 더 떠오르는 본질은 바로 인간다움이다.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능력을 더 키우면 된다. 에이아이가 절대 대체할 수 없는 지극히 인간다움에 집중하면 되는 시대가 온 것이다. 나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 즉 진정한 인간다움을 이렇게 정의한다. 따르고 싶은 사람, 사고 싶은 사람, 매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각도를 조금만 바꿔서 세상을 바라보면 기회는 널리고 널렸다. 색다른 전략과 전술만 있으면 얼마든지 한 개인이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재미있는 시대가 왔다. 퍼스널 브랜딩 레볼루션 중에서 퍼스널 브랜딩은 자신을 브랜드화하여 특정 분야에서 차별화되는 나만의 가치를 높여서 인정받게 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도 특화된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 그 분야에서 최고로 인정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